안녕하세요. 하다입니다. 이번 주는 호빵수세미 영상이 계속 올라갈 거예요. 사이즈별로 세 가지 영상이 올라갈 건데요. 작은 사이즈, 그리고 기본 사이즈, 기본 사이즈보다 조금 큰 대사이즈, 이렇게 세 가지 영상이 올라갈 거고요. 영상이 올라가기 전에 이제 전반적으로 호빵수세미를 어떻게 만드는지 좀 설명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해요. 초보자분들도 쉽게 따라 하실 수 있도록 이제 텍스트로 조금 설명을 해드리고요. 그리고 다음 영상부터는 바로 뜨개하는 영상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뜨개를 하시다가 궁금한 부분이 있으면은 이 영상을 한번 참고하셔가지고 뜨시면은 조금 도움이 되실 거예요. 적어놓은 텍스트 보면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텍스트 도안 설명하기 전에 먼저 수세미 사이즈부터 알려드릴게요. 사이즈는 작은 사이즈는 8.5cm고요. 기본 사이즈는 11cm, 그리고 큰 사이즈는 13cm예요. 플러스 마이너스 5라고 적혀져 있는데 수세미실의 굵기에 따라서 크기가 조금씩 차이가 날 수 있어요. 그래서 감안하시고 이 사이즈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뜨개는 여기 적혀져 있는 뜨개가 호빵수세미 뜨개 할 때 들어가는 뜨개예요. 사슬뜨기, 한길긴뜨기, 그리고 빼뜨기고요. 밑에 보이는 한길긴뜨기 두 코 늘려뜨기, 그리고 한길긴뜨기 두 코 줄이기, 한길긴뜨기를 변형해서 뜨는 거예요. 여기 두 코 늘려뜨기 같은 경우에는 한 코에 한길긴뜨기를 두 번 하는 거고요. 한길긴뜨기 두 코 줄이기는 두 코를 한 코로 줄이는 한길긴뜨기를 하는 거예요. 한길긴뜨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한길긴뜨기 하실 수 있는 분들이라면 쉽게 따라 하실 수 있을 거예요. 텍스트 도안 이제 설명을 해드릴게요. 텍스트 도안만 보면은 조금 어려울 수 있어서 지금 기호 도안도 조금 그려놨어요. 같이 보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시작단은 매직 링으로 시작을 하고요. 그리고 첫 번째 단부터 여섯 번째 단까지 뜨개를 할 거예요.
그런데 여섯 번째 단까지 뜨게 하는 거는 가장 큰 사이즈를 할 때 여섯 번째 단까지고요. 기본 사이즈는 5단까지 뜨면 되고 작은 사이즈는 4단까지 뜨개를 하시면 돼요. 반복되는 뜨개가 12번 반복이 되고요. 첫 번째 이제 반복되는 뜨개는 기둥코 때문에 기둥코를 포함하고 이제 반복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첫 번째 단부터 설명을 해드리자면은 첫 번째 단은 기둥코 사슬뜨기 3개에 한길긴뜨기 11번이에요. 기둥코 사슬뜨기가 한길긴뜨기 하나의 역할을 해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두 번째 이제 단도 마찬가지인데요. 두 번째 단도 반복되는 뜨개가 계속돼요. 첫 번째 이제 코에서 뜨개 하는 것만 조금 다르죠. 기둥코를 올려줘야 해서 그래요. 기둥코 하나가 한길긴뜨기 하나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기둥코 하나, 한길긴뜨기 하나. 이게 이제 세트가 되어서 계속 반복이 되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만 조금 유념하시면 되고요. 뒷부분은 뜨개가 11번 동일한 뜨개가 반복이 돼요. 밑에 있는 뜨개들도 동일해요. 3단, 4단, 5단, 6단도 동일한 뜨개를 11번, 그리고 맨 처음만 기둥코를 포함해서 한번 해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림을 살짝 보여드리면은 여기 기둥코가 올라간 부분만 기둥코 그림이 포함돼서 이제 반복이 되는 거고요. 이 기둥코 포함한 반복뜨개는 한 번, 각 단에 한 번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 외에 한길긴뜨기로 시작하는 코들은 전부 동일한 뜨개가 11번 반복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한길긴뜨기, 한길긴뜨기, 두 코 늘려뜨기. 세 번째 단부터는 한길긴뜨기가 하나씩 추가가 돼요. 한길긴뜨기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마지막 뜨개에서는 늘림을 해주시면 돼요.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각 단에 첫 번째만 기둥코를 포함해서 한번 해주고 그 뒤에 있는 뜨개들은 같은 뜨개가 11번 반복된다라고 생각해 주세요. 첫 번째 단에 12코로 시작한 다음 두 번째 단에서는 코가 하나씩 추가가 돼요. 그래서 12코가 증가돼서 24코. 세 번째 단도 마찬가지예요. 또 코 하나씩이 계속 반복되면서 추가가 되고 36코로 되는 거예요. 12코, 12코, 12코 계속 12코가 증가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가장 큰 사이즈 같은 경우는 72코까지 증가가 돼요.
다음은 뒷면 뜨개를 설명해 드릴게요. 뒷면 뜨개는 앞면 뜨개의 반대 방향으로 뜨개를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늘림한 곳에서는 줄임, 그리고 한길긴뜨기, 그리고 기둥코 한 곳에서는 동일하게 기둥코와 한길긴뜨기를 뜨게 하시면 돼요. 앞부분 72코로 끝났을 때는 대사이즈 여기 첫 번째 단부터 시작하시면 되고요. 기본 사이즈를 뜨시는 분들은 첫 번째 단은 무시하시고 두 번째 단부터 뜨개를 시작하시면 돼요. 그리고 작은 사이즈는 첫 번째 단, 두 번째 단 무시하시고 세 번째 단부터 1, 2, 3 세 단을 뜨게 하시면 돼요. 앞면과 뒷면 이제 단수가 좀 다른데요. 뒷면은 한 단 덜 뜬다라고 생각하시고 뜨개를 해주세요. 그래야지만이 뒷면이 이렇게 반듯하게 눕고요. 동일한 단으로 뜨게 할 경우에는 뒷면이 이렇게 솟아오르면서 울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한 단 덜 뜨시면 되고 마지막은 바느질을 하면서 마무리 해주시면 돼요. 뒷면 이제 대사이즈부터 설명을 해드릴게요. 앞면 부분 제일 끝에 보면은 한길긴뜨기 한 코씩 4번, 그리고 다섯 번째 코에서 늘림을 했는데요. 뒷면에서는 반대 방향으로 한길긴뜨기를 각 코에 한 번씩을 4번, 그리고 줄임을 해주시면 돼요. 두 코로 늘렸던 부분을 다시 한 코로 줄여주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단에서는 다시 여기 끝에 있는 두 코를 줄여주면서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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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길긴뜨기 3번 해주고요. 줄임을 해주면 돼요. 앞면은 12개씩 코가 증가했다면은 뒷면은 12개씩 코가 이제 줄어들어요. 뜨개를 하다 보면은 코를 잘못 잡을 경우가 있는데요. 그럴 경우는 여기 뒤에 보면 코수가 적혀져 있으니까 한 번씩 체크해 주세요. 뒷면 뜨개에서 주의하실 부분이 한 군데가 있는데요. 마지막 단을 뜰 때 매번 기둥코를 3개를 올렸는데 마지막 단에서는 2개를 올릴 거예요. 그리고 한길긴뜨기를 떠주고요. 그리고 매번 빼뜨기 하는 부분이 기둥코 사슬뜨기 세 번째 코예요. 하지만 다섯 번째 단, 마지막 단에서는 기둥코가 아닌 한길긴뜨기 코에서 빼뜨기를 해주시면 돼요. 뜨개를 할 때 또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니까 이 부분은 한번 체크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번에는 기호도안을 보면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원래는 이 한길긴뜨기가 11번 그려져 있어야 되는데 한 번만 그려두었어요. 11번 반복된다고 머릿속에 이렇게 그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첫 번째 이제 기둥코 포함한 뜨개를 할 때는 한 번, 기둥코가 한길긴뜨기 하나의 역할을 해준다라고 머릿속에 생각해 주세요. 그리고 한길긴뜨기, 한길긴뜨기 코들은 반복되는 뜨개가 동일하게 11번 진행된다라고 생각해 주시고요. 보면 옆에 한 번 더 적어 두었는데요. 12코씩 증가하는 부분이에요. 그리고 늘림하는 부분은 매번 이 영역, 한 번씩 반복되는 영역에서 마지막 코에서 늘 늘림이 되고요. 마지막 코에서 늘 줄임이 돼요. 줄임할 때는 두 코니까 마지막 코 그리고 전코 두 개겠죠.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줄임한 코 그리고 한길긴뜨기, 줄임한 코, 한길긴뜨기 코를 계속 끝에 줄여주시면 돼요. 코를 보면은 줄임한 코는 시옷자 모양이고요. 늘림한 코는 V자 모양이거든요. 이렇게 봐가면서 뜨개를 해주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 지금까지 호빵수세미 뜨는 방법을 이제 텍스트를 보면서 설명을 해드렸어요. 이 텍스트 도안도 필요하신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커뮤니티 이제 게시판 위에 올려둘게요. 필요하신 분들은 이제 보시면서 뜨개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내일부터 기본 사이즈 그리고 작은 사이즈, 큰 사이즈 순으로 영상이 올라갈 거예요. 많은 시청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호빵수세미 전반적으로 설명을 해드렸어요. 다음 시간부터 같이 함께 뜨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봬요.